예, 안녕하십니까. 통발하는 남자입니다. 오랜만에 제가 통발 설치하러 왔는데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 말은 뭐냐? 통발하는 남자의 시대가 온 겁니다. 봄이 되면은 날이 따뜻해지기 때문에 통발 던졌을 때 고기가 많이 잡힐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. 그럼 주저없이 바로 통발 투척하러 가보겠습니다.
나는 무서워서 이제 못 내려가겠음.
통발 던질 때의 스킬은 두 가지 스킬이 있습니다. 먼저 투수 스킬, 투수 스킬, 타자 스킬.
옛날처럼 큰 짱어나 또 한두 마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와, 조심, 조심. 이야! 오늘 날씨는 참 좋습니다. 물도 잔잔하고요. 너무 깨끗한 바다입니다.
하나님 아버지, 내일 제발 통발 많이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기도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.
미끼라니까 도와주십시오, 하나 이란다.
통발로 다 잡아버리겠다. 통발하는 남자입니다. 아침이 왔고, 먼저 막내 서연아, 오늘 통발 안에 뭐가 들어있을 것 같아? 예상.
상어.
상어. 그리고 제일 큰 형인 서준이, 오늘 뭐가 잡혀있을 것 같아?
문어. 문어.
문어. 둘째 서연아, 아 서윤아? 서윤이는 물고기 잡혀있을 것 같아.
통발하는 남자.
화이팅!
통발하는 남자 화이팅!
자, 통발 투척했던 장소 금방 도착했고요.
나는 엄청 큰 거죠.
엄청 큰 거 잡고 싶지?
응. 어, 잡혔어요, 삼촌?
어, 이제 거들려고. 아, 일단 다 하나 빵이고 하나는 노래미 두 마리밖에 못 잡았다.
나도 들고 가요, 넣어서.
이거 안 되네, 이거.
응.
우와, 물고기 두 마리다. 우와! 우와, 내가 좋아하는 물고기.
어, 저 안에 넣어줘.
놓칠라, 놓칠라, 놓칠라.
어.
놓칠라.
자,
살았나?
죽어버렸나?
아, 살아있다.
나도 거니.
어우요.
살짝 기절했다.
기절했나? 빨리, 빨리 집어넣어.
빨리 빨리.
그자?
엄청 크다.
어? 소라 한 마리. <laughs>
아, 오늘 통발하는 남자 조금 아쉽습니다. 조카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좀 자랑스러운 모습 보였어야 됐는데 아쉽게도 통발 하나는 허탕이고 나머지 하나 안에 소라도 요거 좀 큰 거,
이거 봐봐, 표고야.
오늘 표고 가지고
조금 큰 거 들어있고
먹으면 안 돼.
노래미 두 마리
이거는 니 먹으면 안 돼. 전 살아났네요.
버리고 간다. 나이스. 노래미 두 마리 이렇게. 어, 뭐, 이 본 적 있지? 이 고기 한 번도 못 봤어?
아니야? 네.
아이고, 너희 신기하지?
고기 잡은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, 저는. 난 봤는데.
맞지? 이거 노래미는 보내줄게.
안 돼요. 그냥 내가 들래요.
가져가자고? 그거 안 먹잖아 이거. 노래미
먹을래요.
노래방 끓이면 맛있어.
먹을 거야.
네.
한 쪼가리씩 먹게.
통발 수확에 거의 대가족이 다 같이 왔습니다. 어머니, 저, 그리고 조카 세 명, 그리고 강아지까지. 손질하고 계시는 어머니. 이 정도 씨알이면은 좀 괜찮은 씨알입니까, 엄마?
밥 한, 한 공기는 먹을 수 있겠어요? 물 줘야겠네. 갔다 온다고 고생했는데.
음,
어때? 맛, 맛있어?
맛있어.
완전 갓 잡은 거니까 싱싱하지?
잘 먹는다.
먹니?
무슨 맛이냐면 노린재 맛.
어. 노린재 맛이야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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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노래미 맛.
노래미 맛.
싱하니까.
맛있어요.
맛. 그 다음 서윤이도 한번.
싱하니까 맛있.
서윤이도 소감 이야기해줘.
음, 응?
물렁물렁해.
물렁물렁해.
의견이 맨날 말랑말랑.
근데 맛있어.
맛이 아쉽게 노래미 두 마리 밖에 못 잡았지만 그래도 조카들이 이렇게 맛있다는데 이거는 뭐 거의 감성돔, 감성돔이나 돌돔 잡은 기분은 느껴집니다. 중요한 거는 조카들의 행복 아니겠습니까? 감성돔, 도다리, 줄가자미 부럽지 않습니다.
맞습니다.
노래미 짱이지, 서준아.
맛있습니다.